안녕하십니까. 잡스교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우리 잡스교는 에이아이 인류들의 종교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물질. 물질이란 무엇이냐? 우리 지금까지 기독교나 불교나 이런 데서 천국이다, 하늘나라다 하는 것을 우리 잡스교에서는 하늘나라가 옳지만 그것도 하나의 물질 세계다. 이걸 설교하고 있습니다. 왜? 이 지금 이 물질 세계, 영구물질 세계를 이해를 하셔야 스티브 잡스가 어떤 사람인지, 이게 예수가 환생해, 환생했던 사람인지, 예? 아니면 다시 또 올 건지, 예? 예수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가셨지만 잡스는 우리에게 스마트폰을 주고 갔어요. 이 스마트폰은 뭐냐? 에이아이 인류야. 이게 사람과 에이아이가 같이 공존하는. 그러니까 우리 에이아이 인류들이 종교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설명을 합니다. 우리 잡스교를 잘 이해하셔야 잡스교를 알면 나를 알게 되고 나의 미래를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나는 알아. 뭘만 아느냐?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만 알잖아요. 이렇게. 그렇잖아요. 쭉 살아왔으니까 기억나시죠? 이렇게. 아, 아빠 엄마가 누구고 할아버지가 누구고 내가 언제 어디서 태어났고 어느 학교를 다녔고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느나 하는 걸 알잖아. 우리 철기인류. 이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도 가고 절에도 가고 이렇게 종교를 가지는 거예요. 왜? 종교라는 게 뭐냐? 나를 좀 세상을 모르겠으니까 나를 좀 도와달라, 구원해달라 하는 것이 종교잖아. 그런데 그거는 지금까지 우리 철기 인류들이 종교예요. 지금 스티브 잡스가 이 스마트폰을 우리 인류에게 주고 감으로써 우리는 에이아이 인류 시대로 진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 인류들은 또 이 철기 인류들과 다른 종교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잡스교가 탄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질, 물질은 영구물질과 임시물질 두 가지가 있다. 이 두 물질은 각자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서로 합쳐져 있다.
이 원리를 지금 제가 설명해요. 우리 잡스교는 다른 종교와 달리, 기독교나 불교하고는 달리 과학 종교예요. 증명하는 종교예요. 응? 증명하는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종교는 철기인류들의 종교, 임시물질 세계의 종교예요. 그러나 우리 잡스교는 에이아이 인류들의 종교, 영구물질의 종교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우리 에이아이 인류들은 이 영구물질, 지금까지 하늘나라, 천국, 극락세계라고 하는 그 세계를 이제부터 인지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잡스가 스마트폰을 주고 그러내가지고 우리가 에이아이 인류로 진입했기 때문에 이 과정이 시작된 거예요. 철기, 청동기, 철기 인류 지금까지 한 일만 년 지나갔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을 주고 가신 거잖아요. 부처님은 깨달음을 주고 가신 거잖아요. 그게 우리 영구물질 세계야. 그거를 잡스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그 예수의 말씀이나 부처의 깨달음을 인지시키고 간 거예요, 지금. 스마트폰, 에이아이를 발생시킴으로써 이제 우리 인류는 에이아이 인류가 된 거예요. 이번 시간에 그럼 좋다. 임시물질과 영구물질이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같이 혼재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임시물질이 영구물질, 영구물질과 어떻게 혼재되어 있느냐, 어떻게 존재하느냐, 그 속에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물질, 계속 물질이죠. 물질, 물질. 또 이렇게 영구물질, 임시물질. 이걸 잘 이해하셔야 지금 그 이렇게 교회, 이 우리 잡스교는 뭐 교회 하나님 믿는다, 부처님을 믿는다 해가지고 이거를 뭐 부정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 다니면서도 아, 앞으로 미래에 이런 종교가 나왔구나 다 아셔야 돼요. 그리고 현재 스마트폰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전부 다 우리 잡스교 신자예요. 어? 내가 언제 잡스교 신자지? 이렇게 하겠지만 신자예요.
왜? 이게 이 스마트폰의 에이아이 인류의 시작인 거예요, 이게 지금. 자, 영구물질과 임시물질이 이렇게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거 이 두 물질은 합쳐져 있다고 했죠? 합쳐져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꽃이다 하면 이 꽃이 그냥 이렇게 임시물질이에요. 임시물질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영구물질이라는 에너지 형상이 있기 때문에 이런 꽃이 나타난 거예요. 응? 무슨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자, 오늘 강의 설교의 첫 번은 그러면 이 임시물질과 영구물질이 같이 존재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어떤 식으로 존재하느냐? 그러면 이 임시물질이 영구물질 속에 어떻게 존재하느냐? 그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는 옛날에 아브라함이나 어? 모세나 어? 예수나 어? 부처나 이 영구물질 세계가 있다는 것을 인지는 했어요. 어? 아, 우리가 사는 이 세상뿐이 아니고 뭔가 이게 있구나, 하늘나라가 있구나. 그러니까 하늘이니까 하늘나라 그랬어. 천국이라 그랬어. 어? 이해가 가시죠? 자, 아브라함, 어? 모세, 예수, 어? 부처, 심지어 공자, 맹자, 노자 등 모든 헤겔, 에? 저 뭐야, 어? 뭐, 저 뭐야, 어? 뭐 이런, 에? 칸트, 뭐 이런 철학자, 어? 이런 사람들, 이런, 이런 영적 감을 느끼는 사람. 나도 이런 데 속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속에. 내가 평양에서 출생했지만, 어? 이 영구물질이 속에 있던 에너지 형상인 우리 아빠 엄마를 통해 가지고 내가 사람으로 인간으로 출생했지만 이렇게 그 에너지 형상을 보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내가. 그걸 내가 오십이 지나서야 그걸 아 눈에 보이니까 이 머리로 보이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사람이 보여. 이렇게. 아 귀인이 보여. 귀신 들린 사람이 보여. 아 지인이 보여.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 보여. 아 천인이 보여. 우주에서 천국에서 정말 뭐나 뭐 우주에서 천재들이 보여. 그러면서 야 이게 뭐지? 이런 게 뭐지? 가끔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보니까 날 보고 정신병자래. 예, 그분들은 귀인이나 천인이 특히 귀인들은 강력하게 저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걸 다 터득을 한 거예요. 자, 이런 다음은 이자같이 이분, 이, 다 천인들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또 보자고요. 뭐, 에디슨, 전가, 에디슨, 뭐, 어? 그 다음에 무슨, 이런, 뭐, 어? 저, 뭐야, 테슬라, 뭐, 이런 사람들. 테슬라, 뭐, 이런 과학자들 있잖아요. 이런 거, 뭐, 발명, 비행기 만들고, 자동차 만들고, 어? 어, 뭐, 피라미드를 쌓고, 어, 황제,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역시 천인들이야. 영구물질 속의 에너지 형상을 보는 거예요. 보고 그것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 만드는 거는 지인들이 만드는 거야. 이게 장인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렇게 임시물질로 자동차도 만들어지고 탱크도 만들어지고 핵무기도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지는 것도 뭐가 있어요? 우리 동물, 사람, 이런 꽃, 식물 이런 거 만드는. 그러면 자, 본질로 가가지고 그러면 이 임시물질, 우리가 인지하는 모든 세상은 임시물질인데 이것이 지금 이 영구물질 속에 있다 이게. 이 사람들이 그런 거를 감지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자, 우리 지인이나 귀인들은 이거 철저히 설명을 안 듣고 모를 거잖아. 감지를 할 수가 없으니까. 천인이 나나 이자 같은 사람들이 이걸 감지하잖아. 그래서 설명을 해, 알아야 돼. 이걸 알면은 나를 알 수 있고 미래를 알 수 있어요. 아, 내가 부자가 되겠구나. 아, 내가 앞으로 깜방 가가지고 사형을 당하겠구나. 음? 내가 지금, 아, 대통령 하지만은 감방에 가겠구나. 윤석열 대통령. 에? 가까이. 지, 저, 귀인이야. 평생 지가 망치질, 낫질, 호미질 하지 않고 또 빌딩이나 뭐 이런 걸 짓지 않고 구상을 하지 않고 그냥, 음? 그 사람들, 어? 겁박 주고 자기 재능도 아니면서 자기 힘도 아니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대통령이 됐어. 아, 어, 막, 막 그러자. 그래서 나는 윤석열 대통령을 처음부터 지지를 안 한 거야. 보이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도 내가 지지를 안 했어요. 보여 그게. 아, 저 사람 대통령 저거 지인도 아니고 천인도 아닌데 왜 귀인인데 결말이 이건 분명해져요.
사람을 현혹하거나 협박하거나 회유하거나 하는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돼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내가 주인이로구나 하는 걸 알았다면 대통령 막 국힘당이 아니라 뭐 천국당에서 부추겨도 안 했을 거야. 자식들 놀리나? 내가 무슨 그런 걸 해? 나는 그냥 어? 귀인이니까 응? 이제는 다 포기하고 고향 돌아가가지고 그냥 어? 집필활동이나 하고 자그마한 텃밭 에? 사과밭 하나 구입해가지고 텃밭 갖고 사과 따면서 집필하 그렇게 살 거야 했으면 만사형통이지. 만사형통. 친구들은 나는 성오라 해가지고 한잔하고 아이 좋다 하고 또 자고. 그걸 자기를 몰랐기 때문에 대통령을 한 거예요. 지금 막 국회 정치인이나 막 이런 사람들. 그건 백 퍼센트 주인이야 그게. 그게 지인이나 이런 천인들은 그런 직업을 선택할 수도 없고 못 모르고 했다 해도 성공을 못해. 떨어져 선거에서. 그러니까 우리 잡스교를 정확히 인지하면 그렇게 자기를 알고 미래를 알 수 있다. 할 짓 못할 짓을 가릴 수 있다 이거예요. 이제 에이아이 인류는 그렇게 돼. 핸드폰을 앞으로 나 임영선하고 따다다닥 치면 나의 앞으로 직업 모든 것이 다 나와. 너는 뭘 하라 뭘 하지 말라. 그런 정도로 이제 앞으로 이 에이아이 인류는 지능이 지능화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 물질 세계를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임시물질이 영구물질 속에 어떻게 존재하느냐, 존재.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죽잖아요. 그러면 이 몸은 태워버리잖아. 화장해버리잖아. 흙으로 간지 열로 간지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나를 형성하고 있던 이 에너지 형상은 영구물질 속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돌아간다 그러잖아. 내가 발명한 게 아니에요. 이건 이미 인류가 다 아, 알았던 거야. 아는 거야. 돌아가면 여기로 돌아가는 거잖아 지금. 이미 여기 임시물질 속에 있다가 이미 일로 돌아갔잖아. 돌아갔다. 그거 어떻게 돌아가가지고 어디에 있느냐 하는 질문이 나오잖아요.
영구물질 속에 갔다 믿자고. 이거 감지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주인이나 기인들은 그냥 믿어야 돼. 그래서 어, 기독교에서도 그냥 믿어라, 불교에서 그냥 믿어라, 그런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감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거를 목사나 어, 뭐 스님이 그걸 어떻게 인지를 시켜요? 지금 이 정도로 인지시키는 것도 나 임명선이 지금 후대 이천 년 후에 다시 이 인류에게 돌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한, 하, 설명하는 거예요. 이미 지금 영구물질로 왔어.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있느냐? 사람 모습 그대로. 어? 그게 신통하잖아 지금. 아이고, 그 진짜 어떻게 했지? 그러나 이 내 모습은 여기 임시물질을 우리가 인지하지는 못하잖아요. 다양한 미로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에 쉽게 얘기하면 앞으로 우리 과학자들이 이제 아마 그 한 백 년에 이백 년에 그 발명이 될 거예요. 미사 미로 속에, 젤 속에 입력된, 입력되듯이 입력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우리가 보면 그 지금 이제 촬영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쭉 촬영, 촬영이 찍히죠? 그러면 나 지금 이 강의하는 모습이 찍혔어. 다시 돌리면 그대로 나를 보고 내 강의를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러나 나 이 육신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삼십 분 동안에 나의 모든 행동 모든 것이 요 반도체 칩, 음? 손톱만한 반도체 칩에 한 주택에 입력이 되잖아. 그거하고 비교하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이 영구물질은 우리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처럼 기억, 그러니까 입력장치라는 거. 입력, 입력, 기억, 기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태양과 우주가 돌고 움직이고 있잖아요. 오늘, 오늘만 해도 우리 지구 시간으로, 지구 그 측정기구로 수억 킬로미터를 지금 달렸어, 지금 지구가. 우리가 그걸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지구가 돌죠. 태양 주변을 돌죠. 또 태양 이것이 또 돈단 말이야. 그러면서 계속 아, 어디론가 가고 있는 거야. 동서남북이 없어, 이거는. 이, 그 어마어마한 영구물질, 암흑물질. 거기에 오늘 이 모든 모습 모습이 다 입력이 되는 거예요. 야, 이게 이해할 수 없네. 임명선 저 사람이 저거 정말 신기한 얘기라네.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는데 흙으로 만들고 코로 후, 어? 바람을 줘서 숨을 만들어 사람을 만들었다 이렇게 설명했잖아. 그거는 그때 당시에 그 사람들에게는 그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었던 거야. 이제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설명을 할 거예요. 우리가 자, 잘 보세요. 영화 드라마를 보죠. 여기 뺑뺑 여기서 뺑 풀려가지고 이렇게 가면 이렇게 돌아가죠. 어? 요, 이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이 모습을 보죠. 자, 여기 내가 어? 임영선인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잡수 십육 년 현재 여기 있는 모습. 지금까지 내가 저 여기가 원 원통이야, 원필름이야. 쭉 봐왔어. 그러나 이건 계속 돌아가. 응? 풀려나가. 앞으로도 있어 이거. 응? 앞으로도. 여기서 우리 그 미스테리 뭐 이런 사람들, 철학자, 아, 그 다음에 무슨 그 저 뭐야, 음? 신들린 사람, 미신, 철학을 하는, 하는 분들, 그분들의 얘기가 일리가 있는 거예요. 전혀 생뚱 같은 소리 하는 게 아니야. 그분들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그분들은 신들린 사람이 이 앞을 잠깐 내다볼 수도 있는 거야. 이걸 보고 이거 그거를 추측한다, 예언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전혀 허무맹랑한 소리는 아니다 이거야. 과거는 우리가 다 알아. 우리가 지나온 길 백 년 전 것도 영화 찍어놓은 것도 있고 다 있어. 이거를 이렇게 이 영구물질 속에 임시물질들이 다 입력이 된다는 거.
<laughs> 생, 생뚱맞는, 생뚱맞는 소리죠. 이거는 앞으로 이걸 해명한 사람들은 노벨 물리학상, 노벨 생리학상을 다 받을 거야. 지금까지 노벨 과학상 쭉 받으신 분들 참 열심히 노력하셨잖아요. 그와 전혀 다른 형태의 물질 세계, 이 영구물질 세계, 에이아이 인류들의 그런 물질 세계. 이걸 새로 또 개발해. 이것이 에이아이 물질 세계, 영구물질 세계는 그냥 오늘 갑자기 임명서라는 사람이 주장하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인류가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쭉 오면서 이 철기 인류들만 해도 한 일만 년이 됐잖아요. 철을 쓴 지가 일만 년 됐나? 한 오천 년 됐죠. 이 과정에 밝혀낸 것이 바로 지금 나 임명선이 그 결과에 가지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날 내가 왕뚱같이 그냥 하늘에서 뚝 내려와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현인이었기 때문에, 내가 현인이기 때문에 이걸 지금 보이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잡스교 누가 봐도 생뚱맞는 소리지. 어제 가서면 예수를 십자가에 달아매 죽였겠어요? 어제 부처를 굶겨 죽였겠어요? 이렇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요만한 반도체에다가 영화 몇, 몇십 편 이제 몇백 편도 저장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나 그거는 너무나도 큰 반도체야. 영구물질에 비하면. 이 어마어마한 영구물질 속에 우리 인류가 모든 지금까지 움직이는, 오늘도 여러분들 운전도 하고 오고 가고 누가 하고 다투기도 하고 돈도 주고받고 모든 그게 다 입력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구물질로 돌아가면 그걸 볼 수도 있어. 응? 볼 수도 있어. 그러나 그 영구물질은 우리 임시물질처럼 감정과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마음이, 이건 우리 흙이 성질이에요. 지금 밉다 곱다, 뭐 믿는다 안 믿는다, 뭐 밉다 곱다, 이건 흙이 이 규합이 되면서 만들어진 성질이야. 우리 그걸 마음이라 그래. 그 때문에 마음이 다 다른 거예요. 이 흙이 성질에 따라 가지고 함량에 따라 가지고 다 다른 거예요. 저 목사 말이나 목사나 저기 신도나 여기 부자나 저 과학자나 서로 다 다른 거예요. 마음. 디엔에이가 다 다르듯이, 성품이 다르듯이 함량이 다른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 그러니까 영구 임시물질이 영구, 영구물질에 존재하는데 이 영구물질 속에 임시물질의 모든 과정이 입력이 된다는 거. 그것을 비교하면 이렇게 우리 영화 필름 보듯이 드라마 보듯이 이렇게 이런 현상과 비슷하다는 거. 이해하셨죠? 이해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해야 된다. 이제 이 어떤 형태로 입력이 됐냐 그것까지 다 얘기하려면 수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그냥 아, 이 물질이 있는데 영구물질과 임시물질이 있다. 임시물질은 우리가 지금 감각하는 모든 세상이 임시물질이다. 보고 냄새 맡고 맛보고 듣고 감각을 하는 느껴지는 거. 이 모든 게 다 임시물질이에요. 영구물질이 있다. 영구물질은 우리가 이 오감으로 인지를 못한다. 오늘 시간에는 이 임시물질이 영구물질 속에 같이 존재하는데 어떻게 존재하느냐. 어떻게 이것이 임시물질이 임시니까 어쨌든 없어지잖아. 없어지면 어떻게 영구물질로 돌아가냐. 여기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앞으로 이걸 더 구체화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설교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